자, 아까 이런 구조에 대한 얘기를 드렸는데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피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러면 자, 명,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는 얘기는 아니야. 여기서 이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예, 그럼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은, 자, 아까 얘기했듯이 피원이 참이다라는 것은 초기값. 맨 처음에 마치 총을 쏘면 무슨 뭐 엔진의 점화장치처럼, 알겠습니까? 오케이? 응? 자, 맨 처음에 불꽃 튀기는 거. 자, 이게 초기값. 자, 이게 첫 번째가 되고, 두 번째는 뭐냐라고 하면, 자, 우리가 논리적인 어떤 연결고리 같은 저 식이 사실은 한 개가 아니고 여기서는 두 개라는 얘기인 거지. 어떻게 두 개가 되냐면 삼 엔. n이 있으면 삼을 곱해서 그 다음 명제가 참임을 우리가 만들어주는 거. 두 번째, 피엔이 참이면 피의 오엔이 참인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조건식. 아까는 한 개로 충분했었는데 여기는 곱하는 거다 보니 두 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다 참은 아니고 참이 되는 것들이 있더라. 그럴 때 그거를 찾아줘라 이런 얘기인 거고요. 그럼 논리적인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있는 초기값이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지? 오케이? 모든 case by case를 다 생각하세요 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맨 처음에 들어가는 수가 일이다 보니 그럼 그 일에다가 곱해지는 수는 삼 아니면 오가 곱해질 거야. 예를 들면 일이 들어가면 삼. 그지? 삼이 참이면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 오, 십오가 되는 거겠지. 오케이? 그래서 n을 만드는 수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삼하고 오가 이렇게 있으니까 삼의 거듭제곱 아니면 오의 거듭제곱 형태로 표시가 되고 삼의 거듭제곱이니까 삼 피승 오 큐승 이 문자는 의미 없다. 밑수가 반드시 뭐냐라고 하면 삼과 오여야 된다. 이런 뜻. 괜찮으면 여기까지? 오케이? 예. 첫 번째 일 번 피 이십이다. n값이 얼마냐면 이십이야. 그럼 n이 이십인데 이 수들은 삼과 오로만 구성이 됩니다. 사, 오, 이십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얼마가 되냐면 오가 돼서 사, 오, 이십이면 여기 뭐가 있느냐? 없는 수가 튀어나오면 안 돼요. 없는 수가. 얘는 일에서 꽝. 알겠습니까? 오케이? 왜? 밑수가 삼 아니면 오로만 구성돼야 된다. 오케이? 왜? 곱해지는 게 삼 아니면 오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예. 자, 다음. 그럼 답은 사 번. 피 칠십오 보면 이건 이십오가 세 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n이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라고 하면 삼 곱하기 오의 제곱꼴로 들어가 있고 굳이 지수 만들면 일 승이 되니까 여기 삼, 오, 삼, 오 외에는 없지 지금, 그지? 오케이? 예. 그러면 이거는 만족하는 n 값이 된다 이거고 나머지는 어떻게 된다고 하면 만족할 수 없다는 얘기인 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니? 이 논리 하나만 여기서 확인했는데 다른 것들도 확인하시고 생각보다 이 유형 시험에 잘 나와. 그러니까 알아놔야 된다. 오케이? 추가 일 번. 어. 이건 아까 선생님이 가로 일 번에 해당되는 내용을 지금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